어떤 이유에서일 것 같습니까? 전쟁 자연재해, 국가도, 전염, 전직 및 국방부 장관, 캐스퍼 와인버거는 그에 져서 더 넥스트 월을 통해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내전. 만약 대한민국이 멸망한다면 반척과 주사파의 공전에 의한 내정에 의미했습니다. 저도 이 역사적 사실에기반해로 자상으로 한반도의 박전 시나리오를 예고했겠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촛불 시위와 태극기 세력이 금렬하게 충돌을 일으킵니다. 촛불 시위의 외침은 이완한다. 윤석열 탄핵, 중앙경 철수, 평화협정, 전자협정, 연방제품 등 태극기 세력의 외침은 이완한다. 문재인, 이재명, 주석, 한미동맹 강화, 주사파첩들, 자유통일 보도로 훈련된 북한의 간첩들이 매년 북한으로 들어가고 있는 경찰국과 북북으로 일장한 빌딩에 올라간다. 그리고 이들은 태극기 아니 반대편에 촛불시위 쪽을 향하여 자격을 실시한다. 촛불시위에 앉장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완전 방사로써 충원에 의뢰한 뒤 쓰러졌다. 이성일은는 촛불시위되는 경찰을 향해 달려들어 총을 때앗고 경찰을 당해 반사하기 시작한다. 3506개 마을에 퍼져있는 북한의 지하저점은 좌표화된 국민들을 섬하여 전국에서 동시에 민중공기를 일으킵니다. 여기에 국내에 있는 중국인 조선족 100만 명이 있습니다. 마 찬가 지로 일제의 파출소와 무기로를 습격해 무기를 탈취하고 난동을 일으다 모든 관공서가 전병당하고, 이렇게 대한민국은 손쓸 틈 없이 대란상대를돌고 있는 다 경찰도 군인과 미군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을 만큼 사태는 걱잡을수 없이 커져 만간다 이렇게 한국의 내전 상태가 확대되는 바로 이때, 북한의 특수부대 군인들이 대한민국을 접수와 기승망치로 다 이미 절반이 넘게 과용화된 국민들은 김정은 망세를 외치며임기동과 김정은에 대한 환영행사를 지묵다 이렇게 대한민국은 돌이킬 수 없는 연방제통일로 가게 된다. 이 상황은 대구 10월 폭동으로부터 시작하여 제초 사상 사건, 여수 반란 사건, 5.18 광주 사태에 이른북 비판 공작이 완성된다 내부 반발을 억누르기 위해 모든 언론을 통해 설명서가 나온다. 모든 국무원은 그대로 유지되며 현재 치아 질서도 그대로 유지될 것이다. 이렇게 모든 국가 권력을 완벽히 장악한 후 그들은 본질을 드러낸다. 공국으로 김정은과 노동당의 필적이지 않은지 천만 명을 확산한다. 공산주의의 실체를 알게 된국민원은 살기 위해 배를 타고 가장 가까운 일본으로 탈출이감능한다그 숫자는 천만 명이 달할 것이다. 이렇게 천만 명이 본질이 되어 만반에 떠받는다. 이것은 소설 속의. 이번에 정권교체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벌써 이런 것은 일들입니다. 이미 일본 국회에서는 이것을 예상고 일본으로 건너온 한국 난민을 어떻게 수용 처리할 것인지 대기책을 논한다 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상황을 대한민국 국민만 모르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미국 선수와 미 리본철수가 10년인 이재명을 지지하는 국민의 숫자가 무려 1613명입니다. 미국은 장관과 CIA 국장을 지낸 마이크 콘빈는 한국 언론과 인터뷰 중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Well, we tomorrow will be... 지금 이선거로 간다면 <목소리도> 다음 전쟁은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광화문 권장에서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음 전쟁은 대한민국입니다 이에 네, 있어요, 여기 위에 접수치 이게 네, 단자주고 뭐 왔어요